안녕하세요. 요즘 정말 난리죠. 기적의 약이라고 불리는 ozempic, wegovy, 바로 GLP-1 계열 체중 감량제인데요. 이게 우리 몸의 식욕 신호를 아주 교묘하게 모방해서 살을 빼게 해준다는 거잖아요. 근데 말이죠. 그 엄청난 효과 뒤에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좀 섬뜩한 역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오늘 그 두 얼굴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맑고 깨끗한 하늘을 얻는 대가가 내가 딛고 서 있는 이 땅이 바싹 메마르고 황폐해지는 거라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이 질문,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열쇠가 될 겁니다.
이 최첨단 약물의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저희가 아주 의외의 도구를 하나 가져올 거예요. 바로 수천 년 된 지혜, 한의학의 관점입니다. 네, 뜬금없다고요? <laughs> 최첨단 기술을 이해하려고 고대의 지도를 펼쳐보는 셈인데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게 들어맞는지 한번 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 이야기의 안내자가 되어줄 핵심 개념, 바로 하늘과 땅, 그리고 당신입니다. 전통의학이 우리 몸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는지 그 기본 틀부터 한번 잡아보죠.
먼저 하늘, 즉 천입니다. 한의학에서 하늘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의 뇌예요. 우리 몸의 컨트롤 타워, 사령부신 거죠. 모든 정보를 처리하고 생각이라는 걸 하고 몸 전체에 명령을 내리는 바로 그곳이요.
그럼 땅, 즉 지는 뭘까요? 이건 우리 몸의 장기들을 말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에너지, 모든 영양분, 이런 물질적인 자원을 만들어내고 공급해주는 말 그대로 생명의 근원인 셈이죠.
자, 그리고 하늘과 땅을 잇는 가장 중요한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비장이에요. 여기서 잠깐, 한의학에서 말하는 비장은 우리가 아는 그 장기 지라, spleen, 하나만을 딱 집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소화와 영양흡수를 총괄하는 하나의 거대한 기능 시스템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땅에서 얻은 영양분을 잘 가공해서 그 정수, 그 엑기스를 하늘, 즉 뇌로 쭉 올려보내는 아주 결정적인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자, 하늘, 땅, 그리고 그 사이에 다리. 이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그럼 이제 이 틀을 가지고 이 약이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핵심은 바로 가짜 전령의 신호입니다.
원래 우리 몸의 시스템은 아주 자연스러워요. 음식이 땅으로 들어오면 비장이 하늘에게 신호를 보내죠. "어, 이제 충분해요. 배부릅니다." 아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메시지예요. 근데 이 약은 뭐라냐? 음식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뇌에다가 그냥 확성기를 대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지금 배 터집니다. 엄청나게 배불러요." 하고 말이죠. 아주 강력하고 끊임없는 가짜 신호를 계속해서 쏘아대는 겁니다. 그럼 하늘인 뇌는 어떻게 될까요? 완벽하게 속아 넘어가는 거죠. "아, 내 몸에 영양이 차고 넘치는구나" 하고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약의 엄청난 역설이 시작됩니다. 이 가짜 신호가 딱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한쪽 면을 보면 뇌의 염증이 줄고 기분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져요. 그야말로 맑은 하늘을 선물 받는 거죠. 그런데 동전의 다른 면을 뒤집어 보면 우리 몸, 즉 땅은 철저하게 배신당하고 있습니다. 근육은 쭉쭉 빠지고 영양은 결핍되고 서서히 메말라가는 거죠.
좋아요. 그럼 일단 동전의 밝은 면부터 한번 보죠. 도대체 왜 사람들은 이 약을 먹고 정신적으로 그렇게 상쾌하고 좋아졌다고 느끼는 걸까요?
이 GLP-1 약물이 어떻게 마음의 구름을 걷어내는 걸까요? 이게 참 재밌어요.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비만하면 몸에 습담이라는 노폐물이 껴서 머리를 멍하게 만든다고 봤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현대과학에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바로 신경염증이라고 불러요. 우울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바로 그거요. 이 약이 바로 그 염증을 줄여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하늘의 먹구름을 싹 걷어내는 거죠. 거기다 보너스가 하나 더 있어요. 뇌의 도파민 회로를 직접 건드려서 음식 없이도 화학적인 만족감, 기분 좋은 느낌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동전의 뒷면을 봐야 할 시간입니다. 뇌를 속이는 이 영리한 작전, 과연 공짜일까요? 그 뒤에 숨겨진 대가는 대체 뭘까요?
한의학의 오래된 책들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비장의 기운이 바로 근육을 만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까 그 다리 역할을 하던 소화 흡수 시스템이 튼튼해야 우리 몸의 힘, 즉 근육이 만들어진다는 아주 단순하고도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근데 이 고대의 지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 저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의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거기서 나온 분석 결과를 보면요. 이 약으로 뺀 살의 무려 최대 40%가 순수 지방이 아니라 근육과 뼈 같은 제지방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와, 40%라니 이건 정말 무시무시한 수치 아닙니까? 근육만 빠지는 게 끝이 아닙니다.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땅이 굶주리면 국경수비대는 초소를 버린다. 우리 몸의 국경수비대, 바로 면역 시스템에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이건 그야말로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겁니다. 보세요. 약이 식욕을 강제로 찍어 누르니까 당연히 몸에 들어오는 영양분이 부족해지겠죠. 특히 아연이나 비타민 D처럼 면역에 필수적인 것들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몸의 군대, 즉 면역세포를 만들어낼 재료가 없는 거예요. 결과는 뻔하죠. 각종 감염에 취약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아까 말한 그 저널에 실린 삭센다 임상시험 데이터를 보면 가짜 약을 먹은 그룹보다 이 약을 먹은 그룹에서 감기나 호흡기 감염이 훨씬 더 많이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동전의 양면을 모두 봤습니다. 맑아지는 하늘과 메말라가는 땅. 이 둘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할 핵심적인 메시지는 뭘까요?
결론은 아주 명확해요. 이 약의 효과는 결국 거래라는 겁니다. 맑은 하늘, 그러니까 그 상쾌한 정신적 혜택은 영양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할 내 몸, 이 땅의 자원을 끌어다 쓰는 대가로 얻어지는 거였어요. 다시 맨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맑은 하늘을 얻는 대가가 메마른 땅이라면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정신을 키워내는 유일한 땅이라면 그 땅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데 과연 그 위에 하늘이 언제까지고 맑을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이 기적의 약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 겁니다.